안녕하세요, 딤띠미들 띠미입니다. 제가 오늘 조금 꾸몄지 않습니까? 집순이 탈출. 오늘 속초로 떠납니다. 여행 떠나요. 뭘 봐?
아, 이거 녹화야?
<laughs> 여러분, 저희는 지금 오늘 머무를 호텔을 가려고 합니다. 야무도 있어요.
여러분, 백과사전은 야무위키죠. 나무위키 하시는 분.
아, 진짜.
와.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아.
여기는 야무와 저의 하우스. 어머! 이게 뭐야?
딱 두 개밖에 없네요.
어머! 야무야, 누워. 오늘 나랑 같이 자. 오, 야.
예. 너무 못생겼네.
손 씻는 곳이 바로 앞에 있어요. 침대 바로 앞에. 그리고 화장실. 오. 여기 괜찮네. 여기는 아쉽게도 남자이기 때문에 방을 따로 잡았습니다.
왜 아쉽게도 해요?
아쉽지 않아.
<laughs> 당연하게.
여러분, 저희는 지금 어디를 갈 것이냐?
맥도날드!
속초에 오면, 속초에 오면, 속초에 <laughs>
하이마트로 가요. <laughs>
속초에 오면, 속초에 오면.
저예요?
여러분, 우리는 왔습니다. 속초 중앙시장. 우역에 택시 잡는 방법.
택시! 택시! 아!
여러분, 만석 닭강정 꼭 먹어야 된다고 그랬어요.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려라, 만석아. 야, 호떡! 호떡이 먹으라 했는데. 속초 찹쌀 씨앗 호떡 38년 전통이랍니다. 어째 맛있겠다.
맛있어요.
어머.
안녕하세요. 띠미 맞죠?
아니, 얘가 근데 띠미 많이 닮았다는 소리를 많이 듣긴 해.
맞아. 띠미 닮았다는 소리 많이 듣지라.
띠미는 아니지. <laughs>
아, 레알요? 레알요?
아닌데?
맞는데?
지민아, 빨리 안경을 벗어. <laughs>
아, 지민이라 말하는 거 보니까 맞아요.
오, 내 이름도 알아?
띠미 맞아.
리얼 찜찜이다. 아, 감사해요, 소장을 진짜. 잠깐만, 근데 이 친구는 물어보자. 여기 친구, 속초 나와 뭐 먹어야 돼요?
닭강정이에요.
그거 먹어야겠다. 안녕. 어때, 맛이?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laughs> 너 어때?
호떡맛.
홍시 맛이 나서 홍시라 생각한 것이온데.
바로 앞에 구워 먹는 아이스크림이 있어요.
아이스.
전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전 말이 된다고 생각을 해요.
아니?
왜냐하면은 콘 부분만 불에 태우고 먹는 아이스크림 부분은 안 태우면 되잖아요.
아니 저기 마시멜로 아이스크림이라고 적혀 있다니까요?
마시멜로 아이스크림.
그래서 말해도 나 먹고 싶어.
마시멜로우래잖아, 마시멜로.
먹자 그러면.
어때? 왔어! 관광 수산시장!
아 뭐야, 아직 여기 시장이 아니었어?
야, 우리 뭐 시작도 안 했어.
수산시장이 짱이라 했단 말이야. 헐, 여러분! 오징어빵이에요. 야, 우혁이 친구들 되게 많은데?
먹을래? 사 먹을까 우리?
그럴까? 그럴까?
아.
그냥
야. 나 이런 거 너무 좋아. 튀긴 거 있잖아. 여러분, 저는 이런 게 너무 좋아요. 비트 진짜 맛있는데.
요 비트박스.
비트? 여러분, 속초에는 닭강정도 되게 많고 튀김이 진짜 많아요. 특히 새우튀김이 진짜 맛있습니다. 대게장. 어? 바다에 온 기분이야.
대박이에요.
아, 너무 귀엽게 생겼. 고양이! 생선가게에 고양이가 있네? 넌 행복하겠다, 야.
저 옆에 뒤에 있는 오징어랑 전혀 위압감이 없으신데요?
어?
어?
아닌데?
어?
다를 텐데? 여러분, 그리고 우리 만석 닭강정에서 결국 닭강정 샀습니다. 해수욕장에 와 있습니다. 속초에 있는. 야, 너무 추워.
야, 날씨 오반데?
전혀 춥지 않아요.
여러분, 사람들 쓰레기가 여기 다 있어요. 이러면 진짜 안 되는 건데. 야, 물이 진짜 투명해. 어머! <laughs> 이거 밟았어. 야, 얘들아, 진짜 예쁘다. 여러분, 예쁘죠? 고마워요. 예쁘다고 해주셔서.
이 뭔 개소리야!
여러분, 진짜 관종입니다.
합격. 여러분, 저 바다야. 나 바다잖아.
길래 뒤진다. <laughs>
<laughs> 그대로 가버려.
여러분, 쭉 보세요. 갈매기 있어요. 갈매기 두 명에서. 어머, 어머. 띠.
야, 존나 춥다.
너 반바지 입어서 그래. 그러니까 왜 나도 띠띠미 적을래. 여러분, 요거 뭐예요?
갈매기 두 마리랑 사람 한 명.
갈매기 두 마리, 사람 아니? 야, 뭐지 이거? 야, 이거 뭐야? 이거 진짜, 일로 와봐.
오, 진짜 괴생물체처럼 보여.
야, 뭐야, 이거 진짜 뭐야? 이거 뭐지, 뭔데? 사람 아니지? 이거야, 초록색 바다 풀 같은 거랑 쓰레기 엮어 있는 것 같아.
아.
초록빛 바다.
아, 나 진짜 놀랬다. 갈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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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하지마! 하지마! 바닷가를 갔다 오면 항상 이런 일이 생기죠? 야. 와! 뭐야?
야, 태풍 온 거 아니야 방금? 대박. 여러분, 저희는 지금 어딜 가고 있느냐? 택시 기사님께서 저희에게 봉포항을 오면 봉포항 옆에 활어회 센터가 있다 그랬어요. 그래서 거기 가고 있습니다.
오, 만져보고 싶다.
유령아, 얼른 먹어줄게. 이게 뭐야?
울어. 울어가 왜 울어?
이렇게 회를 기다리고 있어요. 여기 바로 앞에 이렇게 바다가 보인다? 오, 괜찮다. 새우튀김. 여러분, 드디어 메인이 나왔습니다.
대가리. 대가리.
으악, 무서워. 광어 한번 먹어볼게요. 광어는 찍어서. 근데 여기다 나는 와사비랑 같이 먹는 거 좋아해.
어때, 바닷속이 느껴져?
Under the sea, under the sea. Darling, it's better down.
이게 뭐지, 놀래미?
놀래미.
무슨 맛이야?
회맛.
아.
홍시 맛이 나서 홍시라 생각한 것이온데.
여러분, 저 광어 뱃살 먹을게요. 뱃살. 이거 진짜 맛있는 거 알죠?
이거.
난 여기다가 전 와사비랑 된장이랑 찍어 먹는 거 좋아하거든요. 와사비 된장. 진짜 맛있어.
여러분, 제가 회를 진짜 맛있게 먹는 방법을 방금 알아냈습니다. 우럭 딱 하나 들고 초장을 듬뿍 찍어 먹는 거예요.
그건 초장맛 아닌가요?
조용히 하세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바닷가를 바라봐야 됩니다. 바닷가를 바라보면서 씹으십시오.
그건 사이코패스 아닌가요?
여기가 집이었어.
애들 고향, 어떻게 애들 고향을 보면서 먹을 수가 있죠? 이런 밤바다를 내가 얘네들과 왔다니. <laughs>
행복하죠, 행복하죠. 너 아까 먹은 회 닮았다.
야! 아, 미래 남자친구.
미래의 남자친구한테 영상 편지 한번 남겨보시죠.
어?
뭐야, 어디서 폭죽 터지는 소리 들렸는데?
나에게 집중해!
폭죽이 먼저야.
나에게 집중하라고. 나에게 집중해!
아, 시끄러워, 조용히 있어봐.
저희는 숙소 들어가기 전에 장을 다 보고 그다음에 집 가서 또 먹을 거예요. 이렇게 먹을 겁니다. 회, 남은 회랑 오징어 순대 아까 시장에서 산 거랑 그리고 꼭 먹어야 되는 만석 닭강정. 와, 진짜 양 많다. 그리고 썬치 그리고 초코칩 쿠키.
그리고 냐무 엉덩이.
잘 먹겠습니다. 자, 우리 건전하게 요구르트.
그래.
먼저 야, 요구르트 한 잔해.
나 오늘 요구르트 먹고 취한다.
치알. 요구르트에 취한다.
진해 진해.
괜찮더라니? 맛있네.
아, 맛있다. 그냥 닭강정 맛인데?
그럼 저희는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 우리들만의 이야기도 있어야 된다고요. 그러면 다들 안녕. 잘 놀다 갈게요. 여러분, 저희는 이제 갑니다.
어딜요?
집을요.
싫어요.
가요.
싫어요.
제 앞에 정우혁도 있습니다.
아니에요.
갑니다.
집에 가고 싶어요.
안 돼요. 나 아직 더 놀고 싶다고. 난 아직 가고 싶은 게 너무 많다고. 빨리빨리 나가요.
집에 갈 거예요.
갈래. 근데 밥을 먹어야 되겠어요. 호텔 퇴실하고 밥 먹으러 갑니다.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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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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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저희는 지금 가기 전에 롯데리아에 와 있습니다.
짜라라란다.
모짜렐라 in the 버거? 모짜렐라 in the 버거? 어이? 모짜렐라 in the 버거? 아, 베이컨 더블, 베이컨 더블, 해시.
모짜렐라 in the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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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치즈, 치즈. 이렇게, 와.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laughs>
이거 진짜 이 버거 빼고는 저 안 먹어요.
메뉴가 사라진다는 거 잘못 들은 거 아니야? 맥도날드 청소기. 텔레토비 청소기.
아, 잘 먹었습니다.
이거 보여주세요.
<laughs>
My number one 사진이라고요.
진짜 엄청 찍었죠? 셀카 잘 나올 때 호떡 찍어야 된다고. 여러분, 페피 같죠, 페피? 이게 바로 인스타샷 아닙니까?
지코.
인스타 힙합샷. 야무고.
너무 이쁘죠? 스크림이라고 알아요?
<laughs>
스크림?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마시멜로 같아, 구운 마시멜로.
억울.
오징어랑 오징어.
더블.
오징어랑 사람 오징어. 저희는 이제 서울로 다시 돌아갑니다.
Come back home.
재밌었어요. 여러분, 저는 집에 왔습니다. 다들 나만 여행 다녀오면 이렇게, 나만 여행 다녀오고 이렇게 집에 오면 피곤한가? 안녕. 이.